21학년도 9월 문제인데요. n이 자연수, 자연수인 건 자연수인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 2차 방정식이죠. 두 근의 합이래. 그 두 근의 합이라고 하면 뭐예요? 근과 계수의 관계죠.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a분의 b. 그럼 여기 마이너스 있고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거 지우면 되겠죠. 됐습니까?
네.
이게 인수분해가 되네. 그러면은 n 플러스 1, n 플러스 5, 그 다음에 여기는 n 플러스 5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겠죠?
네.
그러면 an은 n 플러스 1분의 1이에요. 이해가 되십니까?
됐어요.
됐죠. 자, 그럼 an이 n 플러스 1분의 1이니까 ak는 뭐예요? k 플러스 1분의 1이겠죠? 그럼 ak분의 1은요? 이제 여기 항 하나 여기 항 하나니까 뒤집으면 되겠죠? 그럼 ak분의 1은 k 플러스 1이죠.
K 플러스 네.
그럼 요 자리에다가 k 플러스 1 대입하면 이렇게 되고 k는 1부터 10까지 분배하면 얘는 10, 11, 2니까 45에다가 12, 아 55인가?
65. 네, 55.
아 맞네, 55죠. 55에다가 10이니까 정답은 65. 쉽죠?